안녕하십니까. 4월 둘째 주 해경뉴스 최문정입니다. 농가에서 봄일을 시작한다는 청명을 넘겨 벌써 4월 10일입니다. 일요일은 나무 심기 좋다는 식목일이었지만 강원 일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코로나19로 추운 마음만큼 날씨도 아직은 쌀쌀함이 남아 여러모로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날씨도 우리 마음도 빨리 따뜻한 봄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사회 곳곳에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각종 어학시험이나 자격시험도 마찬가지여서 줄줄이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이러다 보니 특히 면허 갱신 시기나 필기시험 유효기간이 걸린 분들은 속을 태우셨을 텐데요. 해양경찰이 시행하는 동력수상레저기구 조종면허에 대한 대책이 마련됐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코로나19로 인한 국민 불편이 없도록 면허 갱신 기간과 필기시험 합격 유효기간을 최장 3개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는 수상 오토바이나 모터보트처럼 추진기관이 부착되어 있거나 추진기관 탈착이 수시로 가능한 수상 레저기구를 말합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를 조종하는 자는 해양경찰청장의 동력수상 레저기구 조종 면허를 받아야 하는데요. 이 과정에 필기시험 합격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실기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또 면허 발급이나 갱신을 원하는 사람은 수상안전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해양경찰은 코로나19 사태를 맞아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면허시험과 갱신교육을 축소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자격이 필요한 취업준비생, 직업인 등의 피해가 우려되자 대책 마련에 나선 것입니다. 기간 연장 적용 대상자는 갱신의 경우 갱신 만료일이 2020년 3월 1일부터 5월 31일 사이인 면허 소지자 약 4,800여 명입니다. 2020년 연간 갱신 대상자 1만 9,400여 명의 약 25%에 해당합니다. 해양경찰청은 수상레저 종합정보 누리집과 개인별 문자 전송 등을 통해 대상자에게 안내할 계획입니다. 해양경찰청 수상레저 업무 관계자는 조종면허 갱신기간 연장 등의 대책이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개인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국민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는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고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심각하게 인식하고 한마음으로 대응하는 코로나19. 하지만 여기에도 구멍은 있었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외국인 선원의 자가격리 조치 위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2018년 기준 국내 고용된 외국인 선원은 약 2만 6천여 명에 달합니다. 정부가 지난 1일부터 14일까지 모든 입국자에 대한 자가격리를 의무화하고 있는 만큼 자가격리 대상에 해당하는 인원도 상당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외국인 선원이 입국 후 자가격리 의무 기간을 어기고 조업을 나갈 경우 발생합니다. 어선은 공간이 협소하고 선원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감염병이 발생할 경우 이로 인한 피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조업에 나선다면 감염병 관리에는 당연히 큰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전국 해양경찰서는 특별단속반을 꾸리고 지자체와 협력해 자가격리 위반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홍보 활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격리 장소를 이탈해 적발될 시에는 강력하게 법적 조치할 방침입니다. 실제로 해경은 7일 자가격리 조치를 어기고 무단 이탈하여 배에 타 조업을 한 베트남 국적의 30대 남성을 관계법령에 따라 선주와 함께 검거했습니다. 자가격리 조치를 위반한 자와 선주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코로나19 종식을 위해 국내로 들어온 외국인 선원이 자가격리 기간을 철저히 지킬 수 있도록 주변에서도 많은 홍보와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이 꽃과 함께합니다. 흰색, 분홍색 등 다양하지만 주로 붉은 꽃으로 피어나는 양귀비입니다. 곧 개화기가 다가오는데요. 해양경찰청이 양귀비 개화기와 대마 수확기가 다가옴에 따라 마약류 등 약물 이용 범죄 일제 단속에 나섭니다. 이번 일제 단속은 매년 마약류 제조 원료가 되는 양귀비나 대마를 몰래 재배하는 행위가 끊이지 않고 발생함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해양경찰청 통계 결과 최근 3년간 단속을 통해 압수된 마약류는 코카인 100kg, 대마 150kg, 필로폰 145kg 등입니다. 같은 기간 압수된 양귀비 양은 2017년 6,011주, 2018년 3,877주, 2019년 6,016주에 이릅니다. 이에 따라 해경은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 단속을 벌일 방침입니다. 우범지역 순찰 등 예방활동을 강화하고 차량이나 사람의 접근이 어려운 장소에 대해서는 드론을 활용해 단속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특히 양귀비의 경우 의료시설이 낙후된 도서지역 주민들이 관절통, 신경통, 통증 해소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오인하고 민간요법으로 사용하기 위해 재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에 해양경찰은 개화기에 맞춰 이달 13일부터 6월 말까지 양귀비 단속을 진행합니다. 특히 어촌마을의 비닐하우스, 텃밭, 정원 등 은폐 장소에서 불법으로 재배하는 행위에 대해 강력하게 단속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현수막이나 전광판, SNS 등을 활용해 마약 성분이 포함된 양귀비나 대마를 몰래 재배하는 일이 없도록 홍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양귀비 개화기에 이어 대마 수확기인 오는 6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는 대마 밀경작 밀매에 대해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여러분 함께 봐주십시오. 왼쪽이 단속 대상인 마약 성분이 있는 양귀비고 오른쪽은 관상용인 개양귀비입니다. 근래에는 개양귀비가 꽃이 화사하고 어디에 씨를 뿌려도 잘 자라는 편이라 관상용으로 키우는 곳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마약 성분이 있는 양귀비와 모양이 비슷해 재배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꽃봉오리 그리고 가지의 잔털 여부입니다. 잔털이 없이 매끈하다면 단속 대상인 마약 성분이 있는 양귀비입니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마약류 취급 자격이나 재배 허가 없이 재배나 매수, 사용하다가 적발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양귀비나 대마의 불법 재배 등 마약류 범죄가 의심될 경우 인근 해양경찰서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양경찰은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해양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강력 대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해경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바다와 함께 국민과 함께 다음 주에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